예구갤의 exordinary 선수, 나나미갤의 makta 선수의 경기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 로봇경이 있네요.
안녕 로봇경. 예구갤다운 클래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 징그러운 지하벌레 두 마리가 핸드에 초반부터 잡히고 시작했어요. 이거는 좀 너무하네요.
자, 이거 필드 굉장히 무섭게 깔립니다.
잠시
근데 일단 이쪽도 영혼주입을 imp에 들어가서 3턴에 4-4 두 마리 한 번에 나오고 이거에 조금 뼈 아프긴 한데 그 싸움이네요. 과연 징그러운 지하벌레가 이길 것이냐, imp가 이길 것이냐. 근데 여기 화염임프 낼만 하죠? 지금 영웅력을 너무 쓰고 넘어가기는 그쵸?
그렇죠?
너무 약하고
그러면서 화염 임프 던져주면서 필드를 맞춰주는 makta 선수입니다.
여기서 일단 영웅능력 쓰고 공전은 웬만하면 아껴주는 게 낫겠죠? 그러면은 여기 쪽에서 일단 그 흑마법사 쪽에서 일단 한번 가져갑니다. 이 임프 4-4가 두 마리가 나오기 때문에
자, 4-4 임프로 3턴에 강력한 필드를 전개하고 있는 makta 선수고요. 하지만 exordinary 선수 지금 지하벌레 두 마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급하진 않아요.
그래서 그냥 깝니다. 그냥 막 깔고 어차피 너 한 번에 정리할 수 있는 거 없으니까 난 깐다인데 이 다음 턴에 정신지배 기술자의 공허방랑자도 되고 아니면 그냥 광산 사도나이트 광산노예네도 되고 이쪽은 조금 마음이 편하죠.
자, 마음이 편하기 때문에
여기서는 정신지배 기술자가 그렇죠. 이게 결국에는 상대 필드 한 마리 지워주면서 자기 필드는 또 깔 수 있기 때문에.
신병 하나.
그리고 이 공허방랑자
자, 지금 4마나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강력한 필드 싸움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쵸. 이게 공허방랑자라고 이름 써있는데 지금은 신병학살자입니다. 신병 그냥 다 막아줄 수 있어요.
네, 신병 그냥 갈아버리거든요, 그냥.
예, 든든하죠 지금.
자, 그럼 이제 exordinary 선수 지하벌레를 쓸 것인가 아니면은 다른 카드들로 한 번 더 턴을 볼 것인가 선택의 시간이 왔습니다.
지금 전턴에 좀 imp나 뭐 좀 정리를 해줄 수 있었는데 그냥 안 하고 배짱 플레이로 나 필드 한번 싹 밀고 뭐 레벨업이나 아니면 공격대장 각을 봐서 역전을 하겠다였는데 상대 정신지배 기술자와 공허방랑자가 지금 너무 세게 들어왔.
네, 그래서
아, 반갑다.
<laughs> 서로 인사를 주고받고 있는 선수들. 자, 지금 makta 선수의 분위기가 좋습니다.
지금 깝깝해요. 이거 징그러운 지하벌레 내봤자 그냥 교환당하거든요. 정리 그냥 쉽게 당하고 이거는 정의로운 수호자랑 화염정령까지 내고 그쵸? 그냥 이거는 버텨야 됩니다. 지금 일단은
자, 이제 레벨업 각을 볼 때까지 버텨야 되거든요, 지금.
영웅관 지금 좋은데 굳이 영웅관 쓸 필요 있나요 지금? 그냥 사로나이트 내면은.
그쵸? 그냥 사로나이트 내서 필드 더 세게 가져가면 되거든요.
그쵸. 이러면은 사로나이트가 아니었으면 좀 공격대장 내면서 몇 마리 정리해주고 지하벌레 내고 뭐 이거를 생각했을 텐데,
아, 핸드를 좋게 들고서도 지금 고전하고 있는 exordinary 선수입니다.
좀 무슨 플레이를 하려고 동전까지 쓴 거죠? 그냥 포기한 것 같은데요? 이 정도면? <laughs> 아닌가요?
게임 던졌나요?
왜 동전을 왜 썼죠?
지금 동전을 쓴 이유를 알 수 없는 exordinary 선수.
그냥 썼나요?
동전이 쓰고 싶었나요, 그냥?
돈으로 보였나요?
아, 그리고 공격한 뒤에 <laughs> 공격 대장이 나왔습니다.
이거
자,
제가 봤을 때는 직감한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아직 그렇게 좀 이해할 수 없는 플레이가 나오긴 했네요.
졌다.
아, 이거 영혼주입에 임프 또 들어가나요? 와.
와, makta 선수 굉장한 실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 이거 이러면은 정말 하기 싫죠, 솔직히.
자, 그래서 던진 게 아닐까 지금 예상이 되는데, 지금 makta 선수 보여줄 수 있는 지금 위니흑의 최강패를 다 보여주고 있어요.
그쵸, 이거 뭐 정리할 필요도 없습니다, 이 필드.
<laughs> 뭐 저 굳이 정리할 필요 없이 그냥 명치 치고 다 뭐 하고 싶은 대로 해라 라고 해도 지금 흑마 makta 선수가 승리에 굉장히 가까워졌습니다.
그쵸, 왜냐면 손에 영웅불꽃도 있기 때문에 딜도 충분히 뒤패에서 뽑을 수 있을 거고, 그리고 조금 뭐 몇 턴만 더 있으면은 거의 확실시 되기 때문에 마녀의 가마솥을 쓰네요.
아, 마녀의 가마솥이 있지만 이 상황을 지금 타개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쵸. 일단 지금 정리를 최대한 하자면 1, 2, 1로 2, 1 고, 그리고 사로나이트 한 마리 더 잡아주고, 그리고 그쵸? 올빼미 써야죠, 지금은. 더 이상 안 쓰면 위험하기 때문에.
자, 전턴에 이상한 약간 이해 안 되는 선택을 보여줬지만 끝까지 경기를 포기하지 않고 진행하고 있는 exordinary 선수입니다.
지불을 쓰네요. 지불을 쓴 힐리는 잘 보기 힘든데. 이거 그냥 면치가나요?
자, 여기서 명치하고 지불하고 영불까지 다 쓰나요?
아, 그냥.
아, makta 선수 상남자예요.
이거 판단은 지금 당장 킬각은 다음 턴에 안 나오거든요? 이거 치고 영불로 킬각이 나오면은 모르겠는데 킬각이 안 나오기 때문에 이거
저 킬각도 안...
버텨보면은
자, 지금 분위기가 묘해졌습니다. exordinary 선수 약간의 희망이 지금 다시 보이거든요.
조금 너무 성급하지 않았나 생각이 들거든요? 이거 은비성기사단의 곰팡이, 그쵸? 내야죠?
내야죠.
과연 뽑나요? 딜카드 뽑나요?
뽑나요? 오른쪽 믿나요?
뽑으면
아, 하지만 아직 한 번 더 뽑을 수 있습니다.
오른쪽에서 리로이?
오른쪽에서
리로이 있거든요. 리로이. 아, 끝났네요.
곰팡이 술사. 아, 자, 그럼 1 됐죠. 킬각이죠.
네.
아, 역시 지부를 쓴 이유가 있었습니다. 자신의 실력을 믿은 makta 선수가 16강 7경기 승리합니다.
실력을 보여주네요, 정말. 아, 오늘 경기는 선수들이 전부 실력이 출중하네요.
오늘 굉장히 수준 높은 경기들을 계속 보고 있어요.
그쵸.